안녕하십니까. 청소년 상담사 3급 자격 대비 상담 이론에 관한 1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상담 이론의 내용을 펴주시고요. 상담 이론에서 목차가 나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 나오는데 여기에서 뭐니 뭐니 해도 중요한 것은 각 학자들의 상담 이론을 집중 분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1번부터서 쭉 내려오면 10번까지가 바로 상담 이론에 해당됩니다. 골고루 출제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11번은 상담의 진행 과정입니다. 시작에서 종결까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 12번은 주요 상담 기법입니다. 주요 상담 기법은 사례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13번에 마지막에 상담 윤리적인 부분이 있네요. 자, 이러한 부분들로 이제 상담 이론이 이루어지는데 상담 이론의 많은 부분들은 이론적인 문제가 출제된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사례 문제가 출제되는데 사례 문제는 기법이나 또는 상담 이론에서 사용하는 그 기술들이 있죠. 그러한 것들이 이제 시험에 나오는데요. 기법 문제에 대한 사례는 한 10문제 정도 출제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강은 지그문트 프로이드의 정신분석적 상담 이론을 하겠습니다. 각 한 강에 하나의 이론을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그문트 프로이드 하면은 정신분석 이론의 대표적인 학자죠. 그래서 이 사람의 이제 이론을 가미시킨 것이 바로 정신분석 상담 이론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정신분석 이론의 기본 전제를 먼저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상담으로 들어가기 전에 정신분석 이론에 대한 내용을 미리 알고 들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상담 이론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기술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정신분석 이론의 기본 전제를 보면 1번이 뭐예요? 인간의 정신이라는 것은 다양한 에너지들이 상호작용하는 힘의 체계다라고 합니다. 이 프로이드가 강조했던 것이 행동이 아니라 정신적인 측면이었습니다. 그래서 1번의 정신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체계인 정신은 에너지를 방출하고 긴장을 완화시키는 작용을 한다. 상당히 중요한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보았던 거고요. 그 다음에 긴장이 감소되면서 사람은 쾌락을 느낀다. 즐거움을 느낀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네 번째 보면 사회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이 사회라는 요소가 개인이 이러한 쾌락을 추구하는 데 있어서 일정한 제한을 가하게 됩니다. 환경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사회는 개인의 에너지 방출 모두를 허용하지 않고 일정한 제한과 통제를 하게 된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그러면 이러한 에너지를 방출하고 싶어하는 개인과 그것을 제한하는 사회 사이에는 갈등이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갈등을 경험한다라고 합니다. 에너지 방출로 인한 긴장에 대한 개인의 욕구는 끊어요. 통제를 가하는 사회 환경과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갈등을 경험할 때 개인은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 불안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이 개인들이 쓰는 게 바로 디펜스 메커니즘, 방어 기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거기에서 6번을 보면 인간 내부에 내적 심리적 갈등이 존재한다. 그래서 불안 요소가 나타나는데 그 불안 요소를 어느 정도 감소시키고 또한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바로 defense mechanism, 방어 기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이 중요합니다. 7번을 한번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7번의 내용은 이건데 정신분석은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입니다. 지그문트 프로이드가 되겠고, 지그문트 프로이드는 이 정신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정신이 인간의 성격을 결정한다. 정신결정론이라 하고 이걸 다른 말로 심리적 결정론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심리적 결정론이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이분은 정신 중에서도 무의식이라는 요소를 강조했죠.